말하고?
싫어.
너무 쉬어?
응.
그래서? 너무 쉬어서 뭐?
너무 안 먹어요.
안 먹을 거야?
응. 귤 먹어요.
귤 먹을 거야?
어, 이거, 이거.
그거?
귤.
그걸로 귤 먹을 거야?
응.
그게 귤인디?
아닌데?
아니야. 그거 안에 귤 들어있잖아.
어디?
그 귤이 안에 들어있는 거. 맛있지?
그래도, 그래도 저.
그래도 쉬어?
응.
어. 원래 인생이 항상 달콤할 수는 없어. 그치?
달콤해.
인생이 항상 달콤할 수는 없잖아.
응.
실, 달콤해? 인생이?
응.
시콤할 때도 있고, 쓸, 씁쓸할 때도 있고, 매울 때도 있고, 그렇잖아, 인생이.
안 먹어요.
안 먹을 거야, 그러면?
이제는 먹어.
<laughs> 유찬이 먹어?
응.
야, 너 셔서 맛없다면서 그 유찬이 먹으라고 하면 되는 유찬이한테도 맛있는 거 줘야지, 동생한테. 어? 동생한테 맛없는,
먹어. 아니.
줬어? 그래, 유찬아, 너 받았어? 그래, 뭐, 니 먹어라, 그러면.